미로 안녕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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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드디어 새로운 식탁을 샀습니다. 이번 달 말에 저희 시부모님이 오시거든요. 와, <laughs> 이것저것 가구를 좀 장만을 했는데 이거 조립해야 되는 게 너무 일이에요. 아, 완제품 팔아줬으면 좋겠어 진짜. 아무튼 이제 조립을 해보려고 합니다. 왜? 왜? 왜요? <laughs> 왜? 왜요? 밥 먹어 가서. 왜? 놀아달라 그러나? 놀아줘. 만져줘. <laughs>
이거 뭐야?
응?
이렇게 안 움직여. 이거 뭐야?
스파게티.
아니, 왜 이렇게 넓은데 왜 그렇게 앉아?
몰라.
어? 아, 나는 이렇게 돌려서 잤어.
이거 도망다녀.
이렇게 식탁 반만 쓸 거면은 4인용 사서 옹기종기 붙어 앉을 걸 그랬네.
우리 식탁 반 잘라버리자. 어? 뭐 이렇게 앉을 거면은.
뭐 무슨 캐리어냐?
좀
큰 캐리어? 뭐하러?
차 있나?
아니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?
핸드폰. 왜 시럽 왜 시럽?
어? 아,
아니 이 현관에서 이렇게 길막을 하는 사람 잘못된 거지 이게 무슨 나한테 뭐라고 하냐?
이게 현관에다 놓을 거니까 현관에서 하는 거 아니야 이 사람아. 참나.
저거를 먼저 치워야 되지 않냐?
아, 내가 알아서 할게. 빨리 올라가. 귀찮게 하지 마.
응.
빨리 가, 빨리 귀찮아. 못한 거 없어?
어?
저 왜 그래? 짜란.
하나, 치치.
흥.
나 여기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아주세요.
야, 이거 먹고.
먹어야 되는데 거기만 먹으면 어떡하잖아.
그리고 안 먹고.
나 이거 먹어.
돈까스 소스가 제일 맛있어.
아직 안 됐어요. 애기 기다려주세요.
내가 사왔어. 나와 안 돼.
이게 이렇게 끼는 거야? 애기야, 너 내가 제일
맛있어?
어! 엄마, 나 머리 좀 묶어줘.
너 머리를 묶어달라고?
응.
<laughs>
부끄러워. 바로 바보. 하나네? 아빠네? Hello? 나같이 나와.
괜찮아, 해. 한 개씩 넣어.
하나씩 되나? 하나씩 알겠지?
엄마, 나도 줘봐. 엄마, 나 이거 줘봐.
어떡해, 안 돼요. 아니, <laughs> 귀엽다, 내 코에. 뭐라고? 내 코에 꼈어.
누가?
난리요, 난리.
애기, 이제 오빠 먹자.
안녕.
맛있어? 먹어.
기다려봐. 해.
안 돼, 저거.
엄마 해. 애기 오빠 할게.
네네. 엄마, 저거, 저거.
엄마 해.
괜찮아, 먹어.
이제 됐어.
응.
돼지죠.
뭐 광고 모델이야?
맛있다.
정상이 아.
아, 더럽게 먹지 마.
원샷.
보고 웃어요.
원샷 해. 원샷 안 하면 엉덩이 마셔. <laughs> 엉덩이다.
괜치. 제나야, 주스 맛있어?
이번에 사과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더 맛있다.
오늘 더 맛있어? 네가 직접 만들어서 그래.
엄마 뭐야, 뭐야.
야니, 오늘은 남기지 말고 다 먹어.
엄마 이거 뭐야?
응.
엄마.
<laughs> 얘 왜 이렇게 귀엽냐?
화면에. 나 다시 미리 가져야겠네.
알았어. 그럼 위에 티셔츠는 뭐 안 챙겨도 돼?
안녕하세요, 여러분.
<laughs> 진짜.
안녕히 가세요, 여러분.
<laughs> 왜 저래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알았어. 그럼 그거 젖으면 그걸로 갈아입을 거지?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일단 양말 신고 새 양말 하나 더 챙겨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, 정말 못 살겠어. 아니야, 아니야. 저거는 그거 입고, 너 그거 입고 스케이트 탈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응? 그거에다 바지만 저거 입고 스케이트 타고. 자, 제나 머리에 이리 와.
형아 보여?
얼른 와.
온누리가 빼로 무지개처럼.
자.
뭐? 뭐?
응.
엄마.
어디에서? 어디에서?
여기에서.
아니 여기에서
꿀 할 수 있겠어?
애기야, 뭐해?
야 먼저 가위바위보.
아이고, 그 왁스 자꾸 만지면 안 돼. 그건 엄마가 하는 거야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나 같이 하고 싶어.
안 내면 먼저.
그치?
아,
됐어. 엄마 봐봐.
어!
엄마 보고 가.
할 수 있었는데.
내 차례.
빨리 해.
에?
에?
귀여워.
내 차례. 어. 나.
아,
아!
아, 할 수 있어.
아니, 아직 못.
어! 거기 잘 있잖아.
자. 제나야, 진아야, 이리 와.
거기 잘 있잖아.
하지 마. 아, 보여.
앉아요.
어! 두 번, 두 번. 아! 나 이번 여기에서 할게.
이거지? 이거지?
오!
네모야.
네 번이야.
엄마 이거.
나 네 번 했어.
이거
네 번이야. 나. 네 번이야.
건우야, 제나 저거 좀 치워줘, 테이블.
안 돼, 내가 치워갈 거야. 아! 내가 치워할 거야. 내가 치울 거야. 내가 치울 거야.
또 하루가 다 갔어요. 원래 오늘 좀 냉장고 정리하려고 했는데 지금 애들하고 스케이트장 갔다 놀이터까지 가는 바람에 와, 진짜 큰일 났다. 냉장고 어머니 오시기 전에 냉동고랑 다 정리해야 되는데 오, 얼음 한번 깨야 되는데 진짜. 일단은 지금이라도 해야 되겠어요. 맛있어요?
네.
애기는?
애기도 맛있다.
근데 안 찍고 있는데 왜?
<laughs> 많이 먹어. 제나야, 많이 먹어.
응? 네.
진아도 많이 먹어. 이한이도,
네, 아저씨.
온누리도.
네. 왜? 맛있다.
<laughs>